있는데 어, 사실 저도 멤버들 얼굴 보기가 힘들어서 어, 아니 뭐 그렇게 슬프진 않아요.
히어 히어.
근데 어, 오랜만에 이렇게 공연을 하니까 굉장히 기분이 좋고요.
제가 제가 할게요, 제가. 예. 그렇습니다.
저희가 요즘에 뭘 준비하고 있냐면요.
네.
저희가 이미 기사가 나갔는데 저희가 십이월 이십사일 날 아마 새로운 이제 일본에서 굉장히 유명하신 분과 작업을 하게 돼서 지금 현재 녹음도 다 마친 상태고요.
예.
뮤직비디오 촬영도 다 했는데 어, 아마 다음 달에 공개가 될 테니까 많이 많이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고요. 클레버 클레버. 아니 그리고 호야 씨가 이제 어, 영화 촬영을 마지막 촬영을 앞두고 있는데
예, 예, 예. 아, 예.
어, 이거를 제가 제 입으로 말하기 좀 그렇지만 제가 얼마 전에 촬영장을 방문해서 어, 아니 우리 호야 씨 배고프지 마시라고.
예.
예예.
예.
네가 좀 이제 말해줘.
예. 어, 저희, 저희가 촬영을 열심히 하고 있었는데요. 어, 저녁을 먹고 왔어요. 근데 성경이 피자를 사왔더라고요.
예예예 예예예.
그 배가 불러가지고, 또 사온 성의는 있으니까 꾸역꾸역 먹었는데, 아, 농담이고요.
네네네. <laughs> 아, 예.
<laughs> 농담이고요. 아, 정말 그, 정말 맛있는 피자 있거든요.
네네.
강남에. 그거 사와가지고 진짜 맛있게 먹었어요.
네, 그래서 제가 요즘에 사실 멤버들이 일하는 촬영장에 놀러 가는 게 굉장히 재밌거든요.
네. 네네.